나마스테. 요가 강사 아니타입니다. 오늘 우리 함께 해볼 명상은 소리 명상입니다. 제가 다양한 소리를 들려드리기 위해서 앞에 싱잉볼과 몇 가지의 소리를 준비해 보았어요. 우리는 삶을 경험할 때 오감을 통해서 삶을 경험합니다. 어떤 소리를 듣기도 하고 또는 눈으로 시각적인 것들을 보고 몸으로 느끼고 또는 맛을 보거나 냄새를 맡거나 이렇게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오감 중에서 오늘은 청각으로 주의를 가져가서 지금 현재에 내가 느낄 수 있는 좋은 소리들을 통해서 행복을 조금 느껴볼 거예요. 우리의 몸은 항상 현재에 머물러 있지만 우리의 마음이나 생각은 과거나 미래를 떠돌 때가 많습니다. 그런 복잡한 생각들을 잠시 내려놓고 현재에 내가 즐길 수 있는 것 중에 오늘은 소리, 청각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현존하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. 소리 명상을 하실 때요, 이렇게 싱잉볼 소리의 진동이 생각보다 꽤 길거든요. 소리를 들으실 때 섬세하게 소리의 시작을 알아차리고 그 소리가 유지가 되고 소리가 끝나고 그리고 끝난 후에 고요함까지도 충분히 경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자, 소리 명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는 몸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가볍게 상체를 조금 풀어내고 같이 명상을 시작할 겁니다. 두 발 뒤꿈치를 앞뒤로 편안하게 앉아줍니다. 또는 정강이를 교차하셔도 괜찮아요. 양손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잠시 눈을 감습니다.
그리고 세 번의 호흡을 이어갈 거예요. 자신의 숨소리에 집중해 봅니다. 호흡의 시작, 호흡의 유지, 호흡의 끝, 끝난 후에 잠깐의 고요함까지 충분히 느껴봅니다. 이제 준비되셨으면 눈을 떠서 정면을 바라보고 우리 숨을 마실 때 두 팔을 옆으로 크게 펼쳐서 하늘 위로요. 머리 위에서 깍지. 자, 깍지 낀 손바닥을 정수리 위로 올려줍니다. 팔꿈치 뒤로 활짝 열어내고 손바닥으로 머리를 아래쪽으로 지그시 눌러내고 우리 머리는요, 그 손의 힘에 저항하면서 하늘로 솟아오르려는 노력을 해보세요. 그때 앉은 키가 조금 더 커진다는 느낌으로 척추가 길어지게 만들어주기. 호흡 세 번 이어갈게요. 마시는 숨마다 척추 사이사이에 공간이 생길 수 있도록 앉은 키를 크게 만들어주세요. 자, 이제 양손을 하늘 위로 길게 뻗어 올리고 오른손을 엉덩이 옆 바닥에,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여 볼게요. Side bend. 여기서 숨을 가득히 마실 때 우리 가슴을 천장 쪽으로 열어내면서 팔을 뒤로 천천히 움직여 볼 거예요. 뒤로 크게 원을 그리듯 멀리, 그리고 아래쪽으로. 내쉴 때는 그 손을 앞쪽으로 크게 한번 돌려보세요.
다시 마십니다. 팔을 뒤로 가슴 활짝 열어주고 호흡을 내쉬고 세 번 더 숨 마시고 숨을 내쉬고 호흡 마시고 내쉬고 숨 가득히 마셨다가 자, 마지막 내쉬는 숨에는 손을 오른쪽 엉덩이 옆으로 멀리 한번 뻗어볼게요. 그 손끝 마치 바닥에 뻗어낸다는 느낌을 가져주고 시선 자신의 오른쪽 손등을 봅니다. 그리고는 우리 여기서 머리를 땅으로 툭 떨어뜨려서 목에 힘 빼볼 거예요. 세 호흡 머물러요. 목 옆선 자극 느껴주면서 호흡해주기. 이제 숨 마시며 상체를 일으켜 올라오고 고개도 천천히 제자리로 가지고 올게요. 반대쪽 왼손 멀리 바닥 짚고 오른손 하늘 위로 뻗었다가 자, 왼쪽으로 기울입니다. 다음 마시는 숨 가슴 열면서 팔을 뒤로요. 시원하게 열었다가 그 팔 아래쪽으로. 내쉴 때는 앞으로 멀리. 숨 마시고 어깨를 시원하게 돌려보세요. 내쉬고 둘. 숨 마시고 내쉬고 셋. 숨 마시고 내쉬고 넷. 자, 마지막 다섯 번째 크게 뒤로 돌렸다가 이제 손을 오른쪽 엉덩이 옆으로 뻗어낼 겁니다. 손끝이 바닥에 닿으려는 것처럼 쭉 뻗어낼 거고 시선 왼쪽 손등 그리고 고개 아래쪽으로 툭 떨어뜨려서 목에 힘 빼줍니다. 호흡 세 번.
자, 이제 마시며 상체를 일으켜서 올라오세요. 정면이에요. 양손을 자신의 머리 뒤로 가져가서 깍지. 마시는 숨에는 이제 엉덩이를 오리 엉덩이 만들면서 앞뒤로 움직여 볼 건데 팔꿈치 뒤로 시선을 먼 곳으로. 내쉴 때는 팔꿈치 모으고 머리를 아래쪽으로 눌러내며 등을 뒤로요. 동그랗게 만들어서 고양이 등. 숨 마시며 가슴 활짝 열고 시선 먼 곳. 내쉴게요. 몸의 뒷면을 열어내면서 등을 동그랗게. 숨 마셔주고 호흡을 내쉬고 손으로 머리를 아래로 지그시 누르면서 목 뒤가 시원할 수 있게 두 번 더 반복. 숨 마시고 숨을 내쉬고 숨 마시고 호흡 내쉬어줍니다. 자, 이제 상체 세워서 양손 풀어서 손을 무릎 위에 편안하게 올려놓고 호흡 정리. 눈을 감고 우리 잠시 숨소리 들어볼게요. 이제 조금 더 주의를 내 주변의 소리로 옮겨가 봅니다. 그 소리에 집중해보고 한 가지 소리에 너무 오래 머물러 있지는 않을 거예요. 멀리서 들리는 새소리도 좋고요. 또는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도 좋아요. 또는 멀리 자동차 지나가는 소리, 주변의 말소리들. 어떤 소리이든지 간에 그 소리에 주의를 기울여 봅니다. 마치 지금 내가 소리만이 유일하게 들을 수 있는 바위가 됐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리고 나의 온 마음을 청각으로 가져갑니다. 하나의 소리가 알아차려지셨다면 그 소리를 잠시 들어주고 그 소리가 사라지는 것도 느껴줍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소리로 주의를 가져가고 그 소리를 느껴주고 소리가 사라지고 사라진 후에 고요함까지 잠시 느껴주기.
소리가 모두 떠나간 후에 고요함을 느껴봅니다. 복잡한 생각들을 사라지는 소리와 함께 보내줍니다. 코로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천천히 눈 떠줍니다.
소리가 조금 편안하셨나요? 현재에 우리가 즐길 수 있는 소리들이 참 많아요. 그 소리가 좋든 또는 싫든 내가 지금 현재 느낄 수 있는 소리들의 주의를 기울이면서 내 몸과 마음이 현재에 머물 수 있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때 우리의 마음도 평화롭고 고요해짐을 알아차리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함께 소리명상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나마스테.